네, 안녕하세요. 노반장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오래간만에 베라크루즈입니다. 베라크루즈 가성비 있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을 지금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2012년식 S2 엔진이 들어가고요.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24만 키로, 23만 9천인데 여기 엔진 쪽에도 수리가 많이 되어 있고요. 돈이 아마 150에서 200 정도에 투자된 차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일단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1,050만 원입니다. 1,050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화면상 보시면 엔진 쪽에 swell 밸브, 예열 플러그, 그 다음에 오일 쿨러, 그 다음에 그 엔진 24만 킬로 정도 뛰면 전부 다 베어링하고 벨트를 싹 다 교환하셔야 되는데, 차량의 베어링, 벨트, 텐션 베어링 싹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그래서 엔진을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 소리도 상당히 좋고요. 운행할 때 차도 잘 나갑니다. swell 밸브가 청소 및 교환이 되어 있어서 운행을 할 때 보면 차가 시원스럽게 잘 나가기도 합니다. 일단 한번 차를 보시면 되겠고요. 1,050만 원에 이 정도 수리가 된 차, 네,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 없고요. 색상은 은색입니다. 은색인데 흰색이었다라고 하면 나오자마자 팔렸겠죠.
네, 2012년식 4륜구동 VX입니다. VX고요. 지금 냉각수가 새기 때문에 냉각수 호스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네, 하체 상태는 네, 깨끗합니다.
네, 찍고 있어요. 네, 다 들어가요.
하체에서 나는 잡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체를 확인해 봤을 때, 네, 부식이 있다거나 lower arm link 뭐 부식 없고요. 그 다음에 터져서 오일 새는데도 일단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시운전 할 때 별다른 이상이 없고요. 지금 S1 엔진도 그렇고 S2 엔진도 그렇고 S2 엔진 중에 1,050만 원이면 가장 저렴합니다. 수도권에서 거의 1등이다 할 정도로 1등가입니다. 사고가 있는 차들이 1,000만 원대 초반에도 있겠지만 무사고에, 네, 이렇게 1050에 판매할 수 있는 차는 현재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찌그덕 소리도 현재는 들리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일단 1050만원에서 가성비 있게 탄다라고 하면 괜찮은 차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안전 운행.
베어링, 벨트, 텐션 베어링이 싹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어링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없습니다. 네, 요 정도면 직접 오셔서 차량 상태 확인하신 다음에 시운전하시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거로 보여집니다. 네, 이 차는 2012년식 4륜구동입니다. 키로수는 23만 9천 킬로, 23만 9천 킬로에 판 하나도 교환이 안 됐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4륜구동에 2012년식 S2 엔진입니다. 1050만원에 판매가 됩니다. 1050만원에 판매가 되니까 가성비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로. 2012년식의 4륜구동인데 무사고다. 그런데 1050만원에 판매가 되고요. 일단은 엔진 쪽에 누유수리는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베어링, 텐션 베어링 싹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시동이 지금 켜져 있습니다. 네, 엔진 소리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예전에 이게 싹 다 교환됐습니다. 요것도 교환됐고요. 지금 보면 누유가 없죠. 엔진 판구, 요 안에 매니폴드, 그 다음에 예열 플러그 싹 다 교환이 됐습니다. 예열 플러그, 매니폴드, 이게 매니폴드라고 합니다. 네, 싹 교환이 되어 있고요. 스웰 밸브도 교환이 된 것 같습니다. 깨끗하고요. 오일 쿨러 또한 깨끗한 거 보니까 이것도 교환이 됐습니다. 오일 쿨러도 교환이 되어 있고, 네, 연료 필터는 17년도에 교환을 했고요. 아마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연료 필터는. 요 밑에 보면 텐션 베어링도 싹 다 교환이 됐습니다. 요건 이제 페인트를 갖다가 체크하려고 했던 거고요. 여기 보면 살짝 장기스를 표시해 둔 겁니다. 여기 장기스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여기도 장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예, 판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문짝이 교환됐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고 S2 엔진인데 일단은 금액대는 1,050만 원에 판매가 됩니다. 4륜 구동이고요. 네, 버튼 시동에 순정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키는 두 개가 예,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냉각수가 새는 데가 있어서 냉각수 호스, 예, 라지에타 쪽에 연결되는 호스를 싹 교환을 했습니다. 냉각수 새로 또 교체를 했고요. 일단은 지금 현상으로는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정도 교환하시고요. 그 다음에 부동액은 교환했으니까 브레이크 오일 정도 교환하시고 타신다라고 하면 뭐 크게 뭐 비용이 들어가거나 네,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예열 플러그 싹 교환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벨트, 베어링 싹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누유수리도 네, 오일쿨러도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누유에 대한 걱정도 일단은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은색인데 잔기스, 잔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잔 스크래치 정도까지 전부 다 깨끗해서 도색을 해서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 아마 1100만 원이 넘어갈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수리된 수리 비용이 거의 200만 원대에 달합니다. 그래서 가성비로는 이만한 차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좋은 차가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가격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충분히 충분히 괜찮은 가격대에 그 다음에 수리도 되어 있고 정비도 되어 있는 차이기 때문에 가성비 차로 한번 소개를 드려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